계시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천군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천대사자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창원 시대 살릴 렘넌트
비전은
세계복음화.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짜라란. 볼지어다. 하나님께서 보시겠대요. 무엇을 보실까요? 오늘 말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요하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이 말씀 너무나 많이 듣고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요. 근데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보시겠대요. 무엇을 보신다고 하시는지 잘 볼게요. 자, 선생님이 사진을 하나 갖고 왔어. 아이고, 떨어졌네. 자, 어떤 사진이지요? 뭐가 있지?
인형.
인형들이 있지요. 여기 피노키오도 있고 예쁜 공주님 인형도 있고 나무로 만든 인형이에요. 근데 비밀이 있어. 이 인형들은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떻게 움직이는 줄 알아요?
개.
자, 선생님이 띄어서 보여줄게요. 여기는 가릴게요. <laughs> 왜 이게 띄어졌지? 떨어졌나 봐요. 자, 이 인형의 비밀은요. 자세히 보면은 멀리서 보면 인형이 움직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뭐가 있어요? 줄이 매달려 있어요. 자, 이 줄을 위에 조종하는 손이 있지요. 자, 인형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줄에 매달려서 누가 움직이게 하고 있어요. 이 인형 그러면 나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네.
없지요. 이 줄 없으면 움직일 수가 없어. 근데 이 줄에 매달려 움직이니까 내 마음대로는 또 할 수 없어요. 하지만 멀리서 보면 인형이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 자, 이게 우리의 원래 하나님 떠나서 살던 우리의 모습이에요. 자, 죄에 속하여 사단의 손에 우리가 늘 살고 있었어요. 자, 이 인형 자유로워지려면 뭐가 필요할까? 응? 응?
생명.
생명이 필요해요? 자, 또 이 인형, 이 줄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할까?
다이.
어?
다이.
다위요?
다이.
다윗이요?
다이요.
<laughs> 가위요?
다이요. 다이.
자, 줄 뭘로 끊어내면 돼요?
가위.
가위가 있으면 줄을 끊어낼 수 있는데 인형이 스스로 이 줄 끊어낼 수 있어요?
아니요.
자, 누가 끊어줄래요? 누군가 와서 가위로 잘라줘야 이 인형이 이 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이같이 죄에 묶여 사단에게 매여 있던 우리를 자유하게 해주신 분이 있어. 누굴까요? 이 가위와 같이 이 줄을 싹둑 잘라서 우리를 죄에 속했던 우리를 자유하게 해방시켜 주신 분이 있어요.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참 왕이 되어 주셨어요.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 오신 그리스도, 우리를 죄에 속하여 사단에게 꽁꽁 묶여있던 우리를 가위와 같이 싹둑 잘라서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어요. 또 우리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지요, 지안아. 그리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게 하셨어요. 왜냐? 죄로부터 자유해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어요. 아까 그 줄에 매어 있던 인형, 자기 스스로 떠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같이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이 그리스도께서 이 그리스도의 일을 행하시고 끝나셨을까요? 다 끝났을까요? 자, 구원을 다 이루셨어. 그럼 그걸로 끝나셨을까요? 아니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뭐 하셨죠?
파라.
부활하셨어요. 왜 부활하셨을까?
네.
왜 부활하셨을까?
우리 해결.
우리 죄를 해결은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다 끝냈어. 자, 그러고 나서 왜 다시 부활하셨을까요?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고 말했어요.
왜 부활하셨는지 이유를 알려줄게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일을 다 끝내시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하늘나라로 가셔서 바이요, 다 끝냈으니까 우리 이제 끝이야, 이러고 가신 게 아니에요. 다시 부활하신 이유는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서 걸어가야 할 길이 있어. 어떤 길이냐면요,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다 베임을 당하여도 무엇은 남는 것 같이?
그렇다고.
그루터기. 거룩한 씨가 되어서 우리에게 그루터기 언약을 주셨어요. 그러니 너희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라고 하셔서 우리에게 남은 자의 여정을 걸어가라 하셨어요. 왜? 나 혼자는 걸어갈 수 없으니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하시며 남은 자의 여정을 걸어가라 하셨어요. 또 두 번째, 자, 애굽에 10가지 재앙이 내렸지요.
네.
재앙이 내리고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른 날 출애굽하였지요. 이 희생 제사의 비밀을 알았던 이스라엘 민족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지요. 그리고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어요.
너무
이 희생 제사의 비밀을 안 우리들은요, 임마누엘의 힘 누리면서 정복자의 여정을 걸어가야 해요. 이 희생제사의 비밀은요, 이스라엘 민족 모세가 말을 했지만 애굽 사람 중에 알았던 자들도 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어요. 하지만 이 말을 알고도 지키지 않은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어떻게 했지요? 어떻게 됐지요? 심지어 힘 많던 애굽 왕 아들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이같이 우리는 희생제사의 비밀을 아는 자로 정복자의 여정을 걸어가야 해요. 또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순례자의 여정이에요. 순례자가 뭔지 알아요? 순례자. 순례자. 몰라요? 순례자. 순례자라고 하는 건 길을 걸어가는 자예요. 근데 그냥 길을 걸어가는 자가 아니야. 우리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누리면서 이 구원의 비밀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게 할 순례자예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많은 사람들이 알아 아까 그 죄에 묶여 하나님께 돌아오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이 구원의 길을 전달할 영혼 구원할 순례자의 여정을 걸어가야 해요. 그래서 이것을 다 근데 내가 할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어요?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너 혼자가 아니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언약을 주셨어요. 그러니 볼지어다 하셨는데 이 길을 걸어가는데 버려야 될 게 있어. 우리 여행 가는데 짐가방 많이 싸들고 가면요, 힘들어서 조금밖에 못 걸어가요. 그래서 내가 꼭 필요한 것만 가지고 이 여정을 걸어가야 해요. 내가 필요 없는 내가 재밌게 하는 나를 즐겁게 했던 거 다 바리바리 싸면요, 못 걸어가요. 짐이 무거워서 계단 내려갈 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여정을 걸어가려면 불필요한 것들은 버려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을 묵은 누룩이라 이번 주에 말씀하셨는데 그 묵은 누룩에는 무엇이 있냐면요, 내 생각 필요 없대요. 이 남은 자, 정복자, 순례자의 여정을 걸어갈 때는요, 하나님께서는 내 생각은 불필요하대요. 필요 없대요. 그러니 버려라, 지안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세상에서 가르쳐주는 세상 지혜, 이 여정을 걸어갈 때는 필요 없다 말씀하셔요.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로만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어요. 그러니 세상 지혜는 필요 없어요. 이 여정을 걸어갈 때는요, 또 하나님보다 내가 좋아하여 섬기는 것들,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며 자랑하고자 하는 것들 다 버려라 라고 하셨어요. 왜냐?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는 남은 자, 정복자, 순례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묵은 누룩은 다 버려라, 유아랑. 내가 하나님보다 더 즐겁게 하는 이 우상숭배는요, 옛날 구약시대 사람들처럼 동물을 숭배하고 나무를 숭배하고만 우상숭배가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는요, 보이지 않는 우상숭배가 너무 많아요. 하나님보다 내 생각이 더 맞아. 그러니까 내 맘대로 해야지. 내 생각이 더 높아지는 것들도 우상이에요. 그리고 예배 드리는 것보다, 내가 정시기도 드리는 것보다 핸드폰, 스마트폰 보는 거 더 좋아요. 이것도 우상이에요. 하나님보다 내가 더 사랑하는 거. 또 내가 힘이 세야지, 세상 사람한테 힘이 세야 돼 라고 생각하는 것들. 또 내가 예쁜 게 최고야, 유아라. 나 예쁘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 다 필요 없대요. 얼굴 예쁘다고 복음 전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힘 세다고 복음 전할 수 있는 거 아니고요. 핸드폰 필요 없어요. 그리고요, 이 친구 무엇을 가득 안고 있죠? 돈. 돈이 많아야 복음 전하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묵은 누룩이라 다 버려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 순례자, 정복자, 남은 자의 여정을 걸어갈 때는요, 오로지 가지고 나갈 거 한 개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요, 위대한 힘이라 하셨어요. 이것이 우리가 한 주간 누려야 할 힘이에요. 내가 밥을 많이 먹어서, 맛있는 간식을 많이 먹어서 힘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힘은요, 그 어떤 것도 모든 것을 복종케 하시는 힘이라 라고 하셨어요. 만물이 다 너희 것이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만물을 지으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겁낼 게 없어요. 그러니 권능의 보좌의 힘을 가지고 나아가라 하셨어요. 이 모든 힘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야 해요. 나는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예요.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의 비밀을 아는 자로 이 구원의 복음을 어디까지? 땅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전달하시려고 나를 오늘도 부르셨어요. 그리고 볼지어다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생각 버리지 않고, 누가 나보다 좋아하는 거 버리지 않고 나를 자랑하려고 하는지 하나님께서 보신다 하셨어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누리라 하신 이 세 가지 힘, 뭐지요? 위대한 힘,
위대한 힘,
복종케 하실 힘,
복종케 하실 힘,
보호자의 권능의 보좌의 힘,
권능의 보좌의 힘.
한마디로 임마누엘 누리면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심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